요즘 넷플릭스에서 가장 핫한 솔로지옥을 보고 있었어요. 솔로지옥이라니, 전 솔로가 부러운데 말이죠. 청춘이 부럽다는 거죠. 결혼은 정말 행복하거든요. 몸줄다리기 결승전이었어요. 세 명의 몸에 줄을 연결하고 자신의 앞에 놓인 깃발을 먼저 뽑으면 승리하는 것이었죠. 승부는 싱겁게 끝났어요. 한 남성이 순식간에 뽑아버렸죠. UDT 출신이라고 하네요. 역시 대단하죠. 그런데 이것은틀렸습니다. 온도와 같은 스칼라는 크기만 존재하지만 힘과 같은 벡터는 크기와 방향을 가진 물리량이에요. 그래서 힘의 압력은 방향을 따져야 하죠. 세 명이 당기는 힘을 가로와 세로로 나누어 보죠. 이 두 분은 대부분의 힘이 서로 상쇄하는 데 쓰여요. 일부의 힘만이 승리한 분을 막는 데 쓰이게 되죠. 둘이 줄다리기를 하는데 그것을 위로 당긴 것과 마찬가지예요. 쉽게 끌려오죠. 반대 방향 힘이 없잖아요. 세 힘이 서로 120도를 이루면 균형을 이룹니다. 이제부터 진짜 공평한 힘의 승부가 시작되는 거예요. 하지만 지금은 한 명에게 깃발이 너무 가까운 것처럼 보이네요. 물론 화면과 현장은 다를 수 있겠지만요. 그냥 부러워서 그래요. 우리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어떻게든 큰 힘을 내려고 노력하지만 때론 힘의 크기보단 방향이 중요할 수도 있어요. 우리 인생은 스칼라가 아니라 벡터거든요.